안녕하세요. 저는 박영자라고 합니다. 정말 기가 막혔던 제 이야기 좀 들어주세요. 저는 올해 62세예요. 평생을 시골 초등학교 교사로 살아왔죠. 35년 동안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아이들을 가르쳤습니다. 우리 마을에서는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인정받는 선생님이었어요. 제가 가르친 아이들만 해도 수천 명이 넘겠네요. 지금도 가끔 장성한 제자들이 찾아와서 선생님 덕분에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라고 인사를 드려요. 그럴 때마다 정말 뿌듯했죠. 작년 2월에 드디어 정년퇴직을 했습니다. 마지막 수업을 마치고 교실을 나서는데 눈물이 나더라고요. 35년간 제 인생 전부였던 곳을 떠나는 거니까요. 퇴직금으로 2억 5천만 원을 받았어요. 35년 동안 성실히 일한 대가였습니다. 남편 종수와 함께 이제 우리 시간이야. 여행도 다니고 편하게 살자고 약속했었죠. 남편도 같은 해에 농협에서 퇴직했거든요. 우리는 정말 행복한 계획을 세웠어요. 제주도도 가고 부산도 가고 젊었을 때 못 가본 곳들을 다 가보자고 했어요. 결혼해서 36년 동안 오직 아이 교육과 남편 뒷바라지만 했어요. 제 개인적인 시간이라는 게 없었거든요. 이제야 비로소 저만의 시간이 생긴다고 생각했어요. 마을 사람들도 축하해줬어요. 영자야, 이제 좀 쉬어라. 평생 고생했잖아. 정말 모든 게 완벽해 보였어요. 그런데 퇴직한 지 불과 3개월 만에 모든 게 무너졌어요. 5월 어느 날 새벽 남편이 갑자기 가슴을 움켜쥐더니 쓰러졌어요. 심장마비였습니다. 119에 신고하고 병원으로 급히 가봤지만 이미 늦었어요. 의사가 말했어요. 준비하세요. 너무 늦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머리가 하얗게 변했어요. 36년을 함께 산 남편이 그렇게 갑자기 떠날 줄 누가 알았겠어요. 전날 저녁까지도 내일 시장에 가서 생선 사다가 매운탕 끓여줘라고 말했던 사람이었는데요. 장례식장에서 3일을 보내는 동안 정신이 하나도 없었어요. 마을 사람들이 모두 와서 위로해줬지만 아무 위안이 되지 않았어요. 제 인생의 절반이 사라진 것 같았거든요. 남편을 보내고 나니 집이 너무 조용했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습관적으로 종수야, 밥 차렸어라고 말하다가 혼자 울곤 했어요. 그때는 몰랐어요.
이게 시작일 뿐이라는 걸요. 진짜 시련은 따로 있었거든요. 남편 장례를 치른 지 한 달쯤 지났을 때였어요. 서울에 살고 있던 아들 태준이가 부인 미연이와 함께 찾아왔습니다. 엄마, 아버지 돌아가셔서 많이 힘드시죠? 태준이가 제 손을 잡으며 말했어요. 저는 반가웠어요. 남편이 없으니 아들이라도 자주 와줬으면 하는 마음이었거든요. 그래, 너희가 와줘서 고맙다. 그런데 며칠 뒤에 태준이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내더라고요. 엄마, 죄송한 말씀이지만 상의드릴 게 있어요. 뭔데? 제가 지금 사업을 하나 준비하고 있거든요. 친구랑 같이 온라인 쇼핑몰을 만들려고 하는데요. 저는 좋다고 생각했어요. 아들이 뭔가 도전하려고 한다니까요. 그래, 좋은 생각이네. 그런데 초기 자금이 좀 필요해서요. 엄마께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 이상했어요. 왜 말을 돌리고 돌리는 걸까요? 미연이가 끼어들었어요. 어머니, 저희가 지금까지 부모님께 손 벌린 적 없잖아요. 이번 한 번만 도와주세요. 얼마나 필요한데? 태준이가 머뭇거리더니 말했어요. 2억 정도요. 2억이요? 제 퇴직금이 2억 5천만 원인데 2억을 달라는 거였어요. 태준아, 그건 너무 큰 돈이다. 그리고 그게 내 노후 자금인데. 엄마, 저희도 잘 알고 있어요. 하지만 이 사업이 성공하면 몇 배로 불려서 돌려드릴 수 있어요. 미연이도 거들었어요. 어머니, 요즘은 젊을 때 투자해야 해요. 그냥 은행에 넣어두시면 이자가 얼마 안 돼요. 저는 고민됐어요. 아들이 성공하면 좋은 일이지만 제 노후 자금을 다 주기에는 부담스러웠거든요. 좀 생각해보자. 엄마, 기회는 기다려주지 않아요. 지금 아니면 다른 사람이 먼저 시작할 거예요. 태준이가 재촉했어요. 그날 밤 잠이 안 왔어요. 한편으로는 아들이 성공했으면 좋겠고 다른 한편으로는 불안했거든요. 다음 날 아침 태준이가 또 말했어요. 엄마, 생각해 보셨어요? 아직. 엄마가 투자하시면 저희도 더 책임감을 갖고 열심히 할 거예요. 그리고 성공하면 엄마를 편하게 모시고 살 수 있어요. 미연이도 말했어요. 어머니, 저희를 믿어주세요. 평생 효도하면서 살겠어요. 결국 저는 마음이 흔들렸어요. 평생 자식들을 위해 살아온 습성이 나온 거죠. 알겠다. 도와주마.
그때 제가 얼마나 순진했는지 몰라요. 아들의 말을 그대로 믿었거든요. 돈을 준 지 6개월쯤 지났을 때였어요. 아들한테서 연락이 왔어요. 그런데 목소리가 이상하더라고요. 엄마, 큰일 났어요. 왜? 무슨 일이야? 사업이 망했어요. 파트너가 돈을 들고 잠적했어요. 저는 머리가 띵해졌어요. 2억이 날아갔다는 소리잖아요. 그럼 돈은 어떻게 되는 거니? 엄마, 죄송해요. 정말 죄송해요. 제가 어떻게든 갚을게요. 하지만 그게 끝이 아니었어요. 더 큰 충격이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한 달 뒤에 낯선 사람들이 집으로 찾아왔어요. 정장을 입은 남자들이었어요. 박영자 선생님이시죠? 네, 그런데 누구시죠? 저희는 채권 추심업체에서 왔습니다. 아드님 태준 씨 일로 왔어요. 채권 추심이요? 무슨 소리인지 이해할 수 없었어요. 아드님이 대출받을 때 어머님 집을 담보로 잡았습니다. 지금 연체가 6개월째라서요. 뭐라고요? 제가 언제 담보 잡는다고 허락했어요? 여기 서류가 있습니다. 어머님 도장이 찍혀 있네요. 서류를 보니 정말 제 도장이 찍혀 있었어요. 하지만 저는 그런 서류에 도장 찍은 기억이 없었거든요. 그때 깨달았어요. 아들이 제 도장을 몰래 가져가서 위조했다는 걸요. 이건 위조예요. 제가 언제 이런 서류에 도장을 찍었어요. 그건 아드님과 상의하셔야 할 문제고요. 저희는 채권만 회수하면 됩니다. 결국 집이 경매에 넘어갔어요. 35년 동안 살았던 집을 떠나야 했어요. 태준이한테 전화를 걸어도 받지 않았어요. 미연이도 마찬가지였어요. 나중에 안 사실이지만 둘 다 휴대폰 번호를 바꿨더라고요. 마을 사람들이 안타까워했어요. 영자야, 어쩌면 좋니? 그 좋은 아들이 왜 그랬을까? 저도 믿을 수 없었어요. 제가 그렇게 사랑하고 키운 아들이 저를 이렇게 배신할 줄은 몰랐거든요. 결국 모든 걸 잃었어요. 퇴직금 2억, 집까지. 36년 동안 쌓아온 모든 게 한순간에 사라졌어요. 집에서 나온 후 갈 곳이 없었어요. 서울에 사는 동생한테 전화해봤지만 언니, 우리도 애들 대학 보내느라 힘들어. 미안해라고 하더라고요. 친척들도 비슷했어요. 모두 자기 사정이 어렵다며 외면했어요. 한때 교사로 존경받던 제가 이렇게 외면당할 줄은 몰랐어요.
일주일 동안 찜질방을 전전했어요. 하루에 10,000원씩 내고 잤는데 돈이 바닥날 게 뻔했어요. 그때 문득 생각이 났어요. 우리 마을에서 30분 정도 떨어진 곳에 산자락이 있었거든요. 어릴 때 소풍으로 자주 갔던 곳이에요. 거기서라도 살아보자. 더 이상 남의 눈치 보고 살기 싫었어요. 마트에서 텐트 하나랑 침낭, 간단한 생필품을 샀어요. 남은 돈이 50만 원밖에 없었지만 어쩔 수 없었어요. 산에 올라가서 적당한 자리를 찾았어요. 나무들이 우거져서 비를 좀 막아줄 수 있는 곳이었어요. 텐트를 치는데 눈물이 나더라고요. 62살에 산에서 텐트를 치고 살게 될 줄 누가 알았겠어요. 첫날 밤이 가장 힘들었어요. 바람소리, 벌레 소리가 무서웠거든요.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하나 싶어서 계속 울었어요. 하지만 울어봤자 달라지는 건 없었어요. 살려면 적응해야 했어요. 영자야, 너는 35년 동안 아이들을 가르쳤잖아. 이제는 내가 너 자신을 가르쳐야 해. 혼자 중얼거리며 마음을 다잡았어요. 처음 일주일은 정말 지옥이었어요. 편의점에서 산 컵라면으로 연명했는데 돈이 얼마 없어서 하루에 한 개만 먹었어요. 물은 근처 계곡에서 받아왔어요. 다행히 물이 깨끗했어요. 끓여서 마시니까 탈도 안 났고요. 비가 오면 텐트가 새서 고생했어요. 젖은 옷을 말릴 곳도 없고 추위에 떨면서 밤을 새우기도 했어요. 그런데 신기한 게 일주일쯤 지나니까 적응이 되더라고요. 새소리로 아침에 일어나고 해가 지면 잠자리에 드는 자연스러운 리듬이 생겼어요. 그리고 제가 교사 시절에 배운 것들이 도움이 됐어요. 자연체험 수업을 많이 했거든요. 산나물을 구별하는 법도 알고 있었고 비를 막을 수 있는 임시 움막을 만드는 방법도 알고 있었어요. 도토리를 주워서 도토리묵도 만들어 먹고 산나물을 캐서 나물 무침도 해 먹었어요. 도시에서 사 먹던 것보다 훨씬 맛있더라고요. 한 달쯤 지나니까 등산객들이 지나가다가 저를 보고 신기해했어요. 할머니, 여기서 뭐 하세요? 살고 있어요. 여기서 살고 있다고요? 처음에는 다들 놀라더라고요. 하지만 제가 산나물 구별하는 법이나 약초 이야기를 해주니까 신기해했어요. 할머니 정말 대단하시네요.
혼자서 이렇게 사시다니. 가끔 등산객들이 김밥이나 물을 나눠주기도 했어요. 정말 고마웠죠. 그런데 놀라운 건 몸이 건강해진다는 거였어요. 도시에 있을 때는 혈압약도 먹고 무릎도 아팠는데 산에서 살다 보니 다 나아졌어요. 자연스럽게 생활하니까 몸이 좋아진 것 같았어요. 산에서 산 지 6개월쯤 됐을 때였어요. 어느 날 오후에 등산로에서 비명소리가 들렸어요. 뛰어가 보니 30대 남성이 바위에서 떨어져서 발목을 다친 것 같았어요. 얼굴이 창백하더라고요. 괜찮으세요? 아, 할머니. 발목을 삐끗한 것 같아요. 너무 아파서 못 걸겠어요. 혼자 내려갈 수는 없는 상황이었어요. 해가 지려고 하는데 이대로 두면 위험할 것 같았어요. 우리 집으로 가요. 거기서 하룻밤 쉬다가 내일 내려가세요. 집이요? 여기 집이 있나요? 제 움막을 보여줬더니 정말 놀라더라고요. 할머니가 여기서 사세요? 네, 벌써 6개월째예요. 그 청년 이름이 정민호였어요. 서울에서 건축가로 일한다고 하더라고요. 발목을 살펴보니 많이 부은 것 같았어요. 다행히 근처에 약초가 있어서 찧어서 발라줬어요. 할머니, 어떻게 이런 걸 다 아세요? 제가 선생님이었거든요. 자연체험 수업 많이 했어요. 민호가 놀라더라고요. 선생님이셨어요? 어느 학교에서요? 우리 초등학교에서 35년 동안 가르쳤어요. 그때 민호 얼굴이 확 밝아졌어요. 혹시 박영자 선생님이세요? 네, 맞는데 어떻게 아세요? 저희 어머니가 늘 말씀하셨거든요. 박영자 선생님한테 배웠는데 정말 좋은 선생님이셨다고. 어머니 이름이 김순이에요. 김순이라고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제가 첫 발령 받았을 때 가르쳤던 아이였거든요. 순이가 내 엄마라고? 세상에, 그럼 너는 순이 아들이구나. 정말 신기한 인연이었어요. 35년 전에 가르쳤던 제자의 아들을 산에서 만나다니요. 민호는 이틀 동안 제 움막에서 지냈어요. 발목이 나아질 때까지요. 그동안 많은 이야기를 나눴어요. 민호 어머니 순이 이야기도 하고 제 사정도 털어놨어요. 할머니가 이런 일을 겪으셨다니 정말 안타까워요. 어떻게 자식이 그럴 수 있죠? 나도 믿을 수 없어. 그렇게 사랑하고 키웠는데. 민호가 서울로 돌아간 뒤에도 계속 연락을 했어요.
일주일에 한 번씩 산에 올라와서 안부를 물어보더라고요. 할머니, 혼자 계시기 힘드시죠? 괜찮아. 이제 적응했어. 그래도 겨울 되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텐트로는 추위를 못 견딜 텐데요. 민호 말이 맞았어요. 벌써 10월인데 밤에 추위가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민호가 깜짝 제안을 했어요. 할머니, 제가 여기 작은 집 하나 지어드릴까요? 뭐라고? 황토로 작은 집 하나 지어드리고 싶어요. 제가 건축가니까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돈이 얼마나 들 텐데. 할머니는 저희 어머니 은사님이세요. 그리고 이제 저에게는 할머니도 가족이나 마찬가지예요. 정말 고마웠어요. 남남인데 이렇게 신경 써주다니요. 민호는 정말 약속을 지켰어요. 주말마다 올라와서 직접 집을 지어줬어요. 작지만 아담한 황토집이 완성됐어요. 할머니, 이제 따뜻하게 지내세요. 집이 완성되고 나서 민호 부인과 아이들도 함께 왔어요. 가족 소개를 해주더라고요. 할머니, 저희 가족입니다. 앞으로 할머니도 저희 가족이에요. 정말 눈물이 났어요. 버림받은 자식 대신 새로운 가족이 생긴 것 같았어요. 황토집에서 산 지 2년이 지났어요. 민호 가족이 주말마다 와서 함께 밥 먹고 아이들과 놀아주는 게 일상이 됐어요. 제 인생에서 가장 평온한 시간이었어요. 아무 욕심 없이 자연과 함께 살아가는 삶이 이렇게 행복할 줄 몰랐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태준이가 나타났어요. 2년 만에 보는 아들이었어요. 엄마. 태준이는 많이 늙어 보였어요. 머리도 하얗게 새고 살도 많이 빠진 것 같았어요. 왜 왔니? 엄마, 정말 죄송해요. 제가 정말 잘못했어요. 태준이가 무릎을 꿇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더 이상 마음이 흔들리지 않았어요. 이제 와서 뭘 잘못했다고 하니? 엄마, 제가 미쳤어요. 사업한다고 돈 번다고 정신없었어요. 이제 다 깨달았어요. 그래서 다시 한 번만 기회를 주세요. 제가 엄마를 모시고 살게요. 저는 고개를 저었어요. 태준아, 너는 이미 내게 죽은 자식이야. 엄마, 그렇게 말씀하지 마세요. 저 정말 반성하고 있어요. 반성한다고 다 되는 게 아니야. 너는 나를 죽음으로 내몰았어. 그때 민호가 산에 올라왔어요. 주말이어서 가족들과 함께 왔더라고요. 태준이가 민호를 보고 당신은 누구세요? 라고 물었어요. 저는 할머니 아들입니다.
뭐라고요? 우리 엄마 아들은 저인데요. 민호가 차분하게 말했어요. 아들은 어머니를 지켜드리는 사람이에요. 어머니를 버리는 사람이 아니라요. 태준이 얼굴이 빨갛게 됐어요. 하지만 뭐라고 대답할 수 없었어요. 사실이니까요. 태준아, 이제 그만 가거라. 우리 인연은 여기까지야. 엄마, 제발. 진짜 자식은 날 지켜주는 사람이야. 너처럼 날 이용하는 사람이 아니라. 태준이는 결국 울면서 내려갔어요. 그 뒷모습을 보니 조금 안타깝기도 했지만 더 이상 흔들리지는 않았어요. 민호 가족과 함께 저녁을 먹으면서 생각했어요. 진정한 가족이 뭔지 이제야 알겠더라고요. 혈연으로 맺어진 관계라고 해서 다 가족이 아니에요. 서로를 아끼고 지켜주는 마음이 있어야 진짜 가족이죠. 지금 저에게는 민호 가족이 있어요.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았지만 진심으로 저를 아껴주는 사람들이에요. 요즘은 정말 행복해요. 산새들이 지저귀는 소리로 아침을 맞고 민호 아이들 웃음소리로 저녁을 보내는 이 생활이 너무 소중해요. 누군가는 제가 불쌍하다고 생각할지도 몰라요. 산속에서 혼자 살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저는 전혀 불쌍하지 않아요. 오히려 도시에서 남의 눈치 보며 살 때보다 훨씬 자유롭고 행복해요. 진짜 소중한 게 뭔지 깨달았거든요. 여러분도 기억하세요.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여러분을 이용하려는 사람들을 조심하세요. 그리고 진짜 가족은 피가 아니라 진심이라는 걸요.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따뜻한 댓글 하나가 정말 큰 힘이 됩니다.